이번에 그 귀농사모건에 대해서 그 취재 내용을 알고 있었습니까?
취재 내용?
예.
취재 내용은 난 몰라요. 넌 내한테 물은 것도 아니고 뭐 직원들한테 물어서 직원들이 뭐 간접적으로 이야기한 거니까 난 잘 모르겠어요.
예.
무슨 이야기 물은지. 어제 텔레비도 안 봤어.
아, 예, 그렇습니다.
네.
그 내용을 보면은, 실장님이 한 이야기는, 여하튼 두 분 다 종합해보면 그런 계획이 없다. 뭐 예산도 없고.
뭘 물었는데 그런 게 얘기했다고.
저쪽에 그 12채 건입니다. 집 짓는 거, 10만 평 건.
12채가 아닌데. 원래 그 사람들 이야기하면 36세대인가 7세대인가.
예. 예, 예, 그랬는데, 일단 처음 계획이 저걸 우리 취재를 해보니까 10채를 생각했답니다.
네.
그래서 그 정성근이죠.
누가? 자기가 13채를,
아니, 그, 10채를 구상했는데, 거기서 뭐, SOC 관계, 이렇게 관계는 12채가 돼야 된다.
예.
12채를 계획을 한 모양입니다.
예.
그런데 어제 발표가 그, 전부 다 저기, 저희들도 그, 담았는데, 거기서 그런 계획이 없다. 예산도 없고,
그건 잘못한 거지, 대답은. 예.
<laughs> 그래서 그 문제를 그 본인도 시인하더군요.
예.
자기가 그거 몰랐다. 그리고 저는 그런 뜻이 아닌데 MBC가 짜증게 한 모양이다. 그래 이야기 나왔어요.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12채, 12세대가 들어오는 규모가 되면 기반시설을 군에서 해주는 걸로 돼 있어요.
예, 예. 근데 어제 내용 전혀 그게 없었거든요. 없고 그런 계획도 없고 예산도 없다.
예.
딱 잘라버렸어요.
그 대답을 잘못한 거지. 그러고, 근데 그건 농기술센터 소관이 아니라.
그래서 그것도 소장님이 이야기했다.
예,
이건 월건이다. 요 짜서 그런 이야기.
그렇지.
예, 예, 예.
도시계획과에서, 예, 거기서, 대답해야 될 성질을, 또, 저, 농촌 지도소에 물었으니까 농촌 지도소에서는 없다고 그러죠.
예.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그게 이제 전반적으로 그렇고, 그 다음에는, <coughs> 앞으로 귀농사모에 대해서 지원사항 뭐 어떤 종류가 있습니까?
지원, 뭐, 지원. 지원, 뭐, 그, 귀농사모에 대한 지원이 아니고, 우리는 그런 단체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고, 우리 군에 귀농하는 인력이 그만큼 많으면 좋겠다는 뜻에서 귀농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으면 지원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방침이지, 뭐, 귀농사모에 대한 지원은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맞습니다.
귀농하는 인력에 대한 지원이지, 귀농하는 사람들에 대한 지원이지, 귀농사모에 대한 지원이 아니다, 이렇게.
예, 예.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는 12세대 정도 이상이 들어오면 기반시설 정도로 이렇게 해주는 그런 방침이고, 이번에 그 귀농사모에서 거창이 뭐 웅양 쪽으로 이렇게 들어온다는 그런 내용을 해가지고 저한테 찾아왔더라고요.
음.
뭐 36세대나 37세대나 대규모로 들어온다는데, 아이고 뭐 군수로서의 대환영이죠. 대환영이라고 그랬죠. <laughs>
자, 마지막 됐습니다. 마지막 결론적으로, 이번에 그 MBC PD 그 내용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난 무슨 내용인지 모른다 관계. 그 뭐 무슨 뭐가 문제됐는지 또 저 뭐야 어떤 식으로 취재가 돼가지고 어떤 대답을 했는지 그건 난 몰라요.
아, 예. 예. 그러면 그 문제는 예, 그 한번 보시고, 저한테 메일로 좀 내용을 한번 좀,
어디서 봅니까 그걸? <laughs>
인터넷 뜹니다.
글쎄 뭐, 난 내가 뭐 공식적으로 직원들이 대답한 그거에 대해서는 내가 공식적으로 확인할 난 너무 없다 보는데 뭐 한다고 그 뭐 직원들이 이야기한 건 내가 뭐 이야기 말라 그래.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거창군에 대한 이미지도 있고, 그걸 좀 바로 잡을 필요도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과 다르게 뭐 부서 간에 차이 생기고, 그 최종적인 리더가,
이제 뭐 내 이야기하는데 그 내용이 다 들었습니까? 거창군의 방침은 12세대 이상 들어오면 기반시설 해주고 그 다음에 이번에 36세대, 37세대 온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대환영을 했잖아.
예, 그거는 원론적이 맞는데, 제가 지금 질문의 요지는 MBC PD수첩에 방영된 그 건에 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직원들이 그렇게 답변한 거에 대해서.
그렇죠. 한번 내용 한번 봅시다.
예, 보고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십시오. 예, 오늘 고맙습니다.